시사편찬위원회 부위원장님이신 이동초등학교 김현철 교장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천대학교 김덕원 전임연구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미래포럼 김덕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위덕대학교 김시덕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양대학교 김기선 겸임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 옥영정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향교 이병찬 전교님 참석하셨습니다. 형강역사문화연구소 이우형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 지방행정동우회 이윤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의회 임종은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진대학교 장인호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문화체육과 지승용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이번 용역을 수행하고 있는 관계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국가기록연구원 윤건중 선임연구원님 소개하겠습니다. 한국국가기록연구원 송치호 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소개는 마치고 백영현 포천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